저희는 이제 2007년도에 설립된 회사고요. 누리마루라고 하는 이제 법인 설립은 2007년도고, 저희가 원래 이 종류, 그러니까 이 전에 이제 미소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이제 가습기로 해서 저희가 온라인 시장에 이제 처음 이제 일을 시작했고, 저희는 온오프라인 지금 다 유통이나 제조는 하는 회사고요. 저기 생활가전, 칫솔 살균기나 저런 찜기, 저건 다 일단 수입품이긴 한데, 일단 가습기는 저희가 지금 다 제조를 하고 있고요. 수입, 제조, 유통, 예, 모든 걸 하는 복합적인 유통회사입니다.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상부급수로 해서 이렇게 위로 이제 물을 쏟아붓고, 이제 여기서 이제 팬이 돌면서 이제 위로 올라오는 초음파식 가습기라서요. 따로 세척을 할 때는 그냥 물로만 세척을 해도 충분히 이제 깨끗하게 이용을 가능하시고요. 지금 시중에 판매되는 생수병에 이제 수돗물을 담아서 이게 본체, 이것도 이제 상부급수식. 그러니까 예전 가열식이나 예전 가습기가 이제 하부급수라고 해가지고 물을 주입하는 방식이 있었거든요, 가열식은. 근데 요거는 상부급수로 해가지고 고객들이 이제 사용하기가 편리하게 그냥 물을 바로 그냥 위쪽으로 해서 이제 붓는 방식이 상부급수. 그게 지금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그 중에 그게 제일 큰 차이점이고요. 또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이제 상부급수긴 한데 요거는 이제 용량이 좀 많이 들어가고요. 이게 부유식이라고 해서 이 안에 부유체가 있어서 이제 물에 떠다니면서 이제 가습을 발생하는, 공통적으로 동일한 거는 물을 붓고 팬이 돌면서 위로 이렇게 가습되는 방식이고 초음파식이고, 그게 이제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